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으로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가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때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무리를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마음, 본문은 그 마음을 절절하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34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목자 없는 양처럼 살아가고 있는 무리를 보시며 긍휼의 마음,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을 가진 분이셨습니다. 그들의 목자가 되어주시기 위해, 그들의 아비가 되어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사랑의 주님. 그분은 수많은 사람들로 인해서 정작 당신께서는 음식 잡수실 겨를도 없었지만 무리를 향한 그치지 않는 사랑과 연민의 마음으로 그들을 가르치시고 먹이시고 또 기도하시며 병자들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은 도대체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동역을 감당하고 있었습니까? 과연 그들은 주님과 같은 마음으로, 주님과 한 마음으로 사명을 감당하고 있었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시면 제자들의 감추어진 그 속내를 우리가 좀 들여다볼 수 있을 만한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무리들의 배고픔을 해결해야 했습니다. 그 무리는 오랫동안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수요는 거의 10,000명에 이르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을 어떻게든 먹여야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곳은 빈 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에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제자들은 나름 분석적이고 논리적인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빈들이라고 하는 장소적 한계 상황, 즉 먹을 것을 구하기 어려운 장소에 있다라는 것을 먼저 밝힙니다. 그리고 날도 저물어라고 예수님께 말씀드리죠. 조금이라도 빨리 저녁 식사를 해결하지 못하면 문제가 더욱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도 그들은 빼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이 무리의 배고픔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무엇을 제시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무리를 두루 촌과 마을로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거기에서 그들이 가진 것으로 무언가 사 먹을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완벽한 그 배고픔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그것을 주님께 보고 드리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 제자들의 이야기를 듣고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답을 하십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무리가 알아서 해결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아니라 제자들이 먹을 것을 무리에게 주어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대답을 듣고는 어이가 없다는 듯이 제자들은 이렇게 예수님께 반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가 먹이리까? 라고 예수님께 반문한 것이죠. 제자들은 이미 이 무리가 얼마의 음식 가격이 들어서 그들을 먹일 수 있는지까지 다 계산을 해놓고 있었던 것입니다. 모든 계산을 다 마친 후에 그들은 실현 가능한 대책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아갔던 것이죠. 빈들이라고 하는 장소적 상황, 날이 저물었다는 시간적 상황, 그리고 200데나리온이라는 지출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경제적 상황을 고려해서 예수님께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무리들을 보내서 촌으로, 마을로 들어가게 합시다. 그래서 각자의 돈으로 사 먹게 합시다. 라는 최종 결론을 가지고 예수님께 말씀드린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기보다 또 보기보다 제자들이 꽤 똑똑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아주 분별력 있는 대책을 나름 수립했던 것이죠. 합리적인 방식으로 예수님 앞에 제안을 하러 나갔던 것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이 고려하지 않은 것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놓친 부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계획에는 무엇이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그분이 그 자리에 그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이 이 그들의 대책에는 전혀 고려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이 상황을 돌파할 수 있는 믿음이라는 영역에 그러한 제안에는 전혀 그런 부분이 보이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이 제자들에게는 이 무리를 불쌍히 여기는 예수님의 마음이 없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일 그들의 단편적인 지식과 경험 그리고 그들의 계획 대신에 무리를 사랑하는 우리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믿음으로 이 모든 상황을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주님께 제자들이 다 맡겨드렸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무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우리 주님의 지극한 사랑이 가장 특별한 방식으로 그 자리에서 아름답게 드러나고 나타났을 것입니다. 모든 상황을 초월한 그 완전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경험을 모두가 하게 되었을 것이라는 거죠. 하지만 제자들은 그런 제안을 주님께 드리지는 못했습니다. 어떤 믿음의 도전도 그들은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의 마음도 본받지 못한 그들의 제안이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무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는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시고 무리를 다 푸른 잔디에 앉게 하십니다. 아직 어떤 일도 벌어지지 않았지만 그 무리를 잔디에 앉게 하신 것은 이제 곧 식사가 시작될 것이라는 것을 예고하신 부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먼저 하늘을 우러러 감사의 기도를 드리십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떡을 떼시고 제자들과 또 무리들에게 나누어 주십니다. 남자만 5,000명이 되는 무리가 있었지만 그들은 모두 배불리 먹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에겐 주님의 마음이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어떤 믿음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이웃을 향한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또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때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감사로, 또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